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구 프로야구 오늘은 끝나버린 연승 행진, 그러나 무서운 기세 기아 타이거스, 그리고 사 위 탈환의 모든 것을 건 삼성 라이온스 양팀 간의 열다섯 번째 맞대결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기아 타이거스의 타순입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이 번 타자 우익수 김원섭. 자, 리크 톰슨 기아 타이거스의 선발 투수입니다. 올 시즌 열아홉 경기 나와서 십일 승 삼 패, 백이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백팔 명의 타자와 승부했습니다. 일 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 이 번 타자 우익수 박한이, 삼 번 타자 좌익수 강봉규. 자, 크루세타 스물두 경기 나와서 팔 승 사 패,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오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기록을 하고 있는 크루세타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점이 아쉽습니다.
사 구 맞습니다. 제 사 구 잡아당겼습니다.
어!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 키 넘겼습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삼 루타 코스입니다. 김원섭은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우익수 키를 완전히 넘겼습니다.
기아 타자들이 어떤 노림수도 있고.
네. 아, 삼 루 넘어서 잘 잡았습니다.
어!
자, 삼 루 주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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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잘 잡았네요.
넘겼습니다. 포수키를 넘겼습니다. 자, 김원섭은 홈까지 들어옵니다. 한 점을 먼저 얻어내는 기아 타이거스, 일 대 영으로 기아가 점수를 먼저 얻어냈습니다. 잘 잡아놓고 이게 여기서 어이없는 실수가 나오고 마는군요.
야, 기선제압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밀었습니다. 이 루 잡지 못합니다. 일 루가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자, 홈으로 백홈됩니다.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한 점을 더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 점수는 이 대 영. 그리고 김상현은 일 루에서 이 루로 가다가 그만 태그아웃되고 말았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엎었고요.
투수 강습.
이야.
그러나 그 톰슨의 글러브에 빨려 들어갑니다.
아무튼 채태인 선수 잡히긴 했지만은 타이밍도 괜찮았어요.
그렇습니다. 신명철 초구 이 루 잡지 못했습니다. 중전 안타 기록하는 신명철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일 루가 됐습니다. 자, 일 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투커터 맞췄고요. 이 루 잡아서 이 루는 늦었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되는 박성민. 스타트를 빨리 끊는 신명철은 이 루까지 투아웃. 아, 낮은 공 중견수 중전 안타입니다.
아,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자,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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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한 점을 만회하는 삼성 라이온스. 점수는 이 대 일입니다. 근데 이어로프 노리. 어. 키스번트 노렸습니다. 삼 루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어. 포인트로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자, 차상병은 삼 루까지. 자, 홈까지 홈까지 들어오지는 못합니다. 삼 주 두 번째 타석. 초구 짧은 타구 이 루 이 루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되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그래도 역시 리크 톰슨 선수가 좋은 투수라는 것이.
사구 맞을 채비. 아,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는데요. 자, 원아웃 주자는 일 루, 볼카운트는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타석은 김원섭 일 루자 스타트 끊고 이 루로, 이 루에서 자, 지금은 이 루에서 아웃되고 가다가 멈춰서고만은 이용, 이용규는 저 볼넷으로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인 스스로 볼넷으로 판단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본인도 보면서 뛰니까 이게 낮았다는 얘기거든요.
아, 김원섭 투쓰리 풀카운트에서 또 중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되면 기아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워지는 거죠.
네, 이 흐름이 또 어떻게 작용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네. 사구 맞습니다.
오늘은 좀 편안하게 야구 보고 싶다는 조기영 코치였는데, 야, 안 좋아요.
아, 또 스트레이트 볼넷이에요.
네.
예. 이번 이닝 들어서 볼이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우측 담장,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최희섭 스리런 홈런! 석점을 최희섭의 홈런 단 한 방으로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스. 최희섭 시즌 스물두 번째 홈런 달아나는 스리런 홈런으로 장식합니다.
완전히 살아났네요, 최희섭 선수.
그렇습니다.
네, 완전히 살아났어요.
예, 그렇습니다. 크루세타 선수의 투볼 이후에 첫 스트라이크 잡는 공을 잡아당겨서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점수는 오 대 일이 됩니다. 그 기아도 많은 실수를 쌓아놓고 있습니다. 아, 초구 받아쳤습니다. 좌중간입니다. 좌중간, 좌중간 중견수키 넘겼습니다. 중견수키를 완전히 넘겼습니다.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가는 박기남 선수입니다. 삼 구 맞습니다. 삼 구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땅볼, 일 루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찍었습니다. 그 사이 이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한 점이 필요한 시점에서의 팀 배팅.
타석에는 김원섭.
어, 어!
초구 몸쪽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우측 담장, 우측 담장 펜스를 이번에 또다시 때렸습니다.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한 점을 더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스. 점수는 육 대 일, 다섯 점 차가 됐습니다.
사, 떠오르는 느낌이고.
아, 유격수 키 넘겼습니다.
잘 쳤네요.
좌전 안타 기록하는 신명철 선수입니다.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이 루 밀었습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한 점을 만회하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육 대 이 넉 점 차. 이호선 열두 경기 나와서 이 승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 루, 아, 잡지를 못했습니다.
아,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 글러브를 갖다 대긴 했습니다만 그 사이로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번트, 짧은 번트입니다. 투수 잡아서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되는 박기남 선수입니다. 희생번트 성공시키는 박기남, 일 루 주자 이현곤은 이 루까지. 조현근 선수입니다. 올 시즌 두, 어, 스물두 경기 나와서 일 패가 있습니다. 바깥쪽 많이 벗어났습니다. 결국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바깥쪽 삼진 아웃! 최원재 선수입니다. 올 시즌 서른일곱 경기 나와서 삼 승 일 패 일 홀드가 있습니다.
어,
볼넷으로 일 루까지 걸어나가는 홍세화. 밀었습니다. 좌전 적시타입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이 루 주자마저 홈까지 불러들이는 최희섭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는 삼 루에서 아웃. 점수 두 점을 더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
이영곤 선수의 홈은 인정을 안 한다는 사인을 보냈어요.
아, 그러니까 이 루 주자는 홈미에 들어오기 전에 일 루 주자가 먼저 이 삼 루에서 아웃됐다는 얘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아, 점수 한 점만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칠 대 이가 됐습니다. 한 점을 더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중간 완전히 갈라놨습니다. 이 루 타코스 김상현입니다. 이 루까지, 아, 이 루까지 가지를 못하는군요. 무사주자 이 루가 됐습니다. 변화구. 자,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중견수 좌중간, 좌중간. 와, 이번에 엄청나게 멀리 가는 타구가 나오는군요. 좌중간 완전히 넘겼습니다. 좌중간을 넘기는 김상훈의 투런 홈런, 완벽하게 쐐기를 박는 김상훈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어, 맞는 순간 생각보다 상당히 멀리 뻗어나가는 타구였어요. 좌중간을 완전히 넘겼습니다.
자, 이 한 방으로 오늘 경기는 좀 기울어졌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올 시즌 두 번째 등판을 하고 있는 고우석 선수입니다. 아주 좋은 기회를 고우석 선수는 잡았네요.
네.
몸쪽 공을 밀었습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좌익수 잡아냈습니다. 조동균 좌익수 플라이 원아웃입니다. 잘 나갈 때 어려운 시점도 대비하는 것이 좋은 어떤 대비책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색은 안 하거든요.
아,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네, 내색은 안 하지만은 코칭 스태프 나름대로는 투입을 많이 하고, 네.
경기를 치르게 되면은 아무래도 체력이 떨어지는 시점에서 경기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뭐 여러 가지 다른 해석이 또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삼성 라이온스의 테이블 세터 지금 역시 오늘도 그렇게 썩 원활하게 움직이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구 회 말은 제외해놓고라 놓고 본다면은 원볼로스라 이 구 맞는 김창희 선수입니다. 아, 비껴 맞았습니다. 일 루측 파울 지역. 최희섭이 공을 잡으면서 경기 종료. 점수는 구 대 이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음, 일부에서는 이 기아 타이거스가 연승이 끊어진 이후에 후유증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걱정한 부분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걱정을 말끔하게 기아가 씻어내는군요.